안녕하세요. 자운명리학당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생활풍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알고 있는 상식이지만 실천이 잘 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기에 본 방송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먼저 잠자는 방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은 잠자는 방향에 따라 남편의 직업운은 물론 가정운 전체가 좌우되기 때문이죠. 침대 방향은 남쪽이 좋다고 알고 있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은 방향에 상관없이 침실 창문 쪽으로 침대 머리를 두거나 침실 방문을 약간 대각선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불가피한 경우에는 침대를 창문과 나란히 놓는 것도 괜찮습니다. 단, 이때는 반드시 창문 쪽 벽과 침대 사이에 공간을 띄어 스탠드나 협탁을 두시고, 왜냐하면 차가운 시멘트 벽에서 나오는 해로운 기운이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이고, 반드시 피해야 할 방향은 출입문 쪽과 주방 쪽, 화장실 쪽입니다. 출입문을 향해 머리를 두고 잔다면 건강이나 진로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뜨거운 기운을 지닌 주방 쪽은 시쳇말로 열받는 일이 생기며, 화장실 방향은 의미 그대로 지저분한 일이 생긴다 합니다. 북쪽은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기 힘들고 밤새 꿈자리가 뒤숭숭해지기도 한답니다. 또 하나는 남편이 침대 안쪽에 자는 것이 좋습니다. 방문을 열었을 때 남편이 침대 안쪽에서 자도록 합니다. 침대 안쪽이 생기가 솟는 지점이기 때문이고, 가장 좋은 위치는 침대를 방문과 대각선상에 놓고 남편이 안쪽에서 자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화려한 침대 커버는 벗겨내세요. 침대 커버는 무채색이 가장 좋다라 할 수 있습니다. 침대 커버가 화려하면 부부 사이가 나빠질 수가 있는데, 침대 커버의 화려한 무늬가 아내 또는 남편의 인물을 더 초라해 보이도록 만들기 때문에 서로 쳐다보지 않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확률상으로도 남자가 바람 피울 확률이 높습니다.
다음은 침실엔 TV를 두지 않습니다. TV뿐만 아니라 오디오나 게임기 등 사람이 뭔가 집중할 만한 가전제품은 두지 마세요. 눈과 머리, 마음이 온통 TV에만 고정되게 되므로 부부 사이에 서로 대화가 없어지며 결국 부부 사이도 나빠지기 쉬워집니다. 다음은 세워놓는 옷걸이는 침실에 두지 마세요. 장롱 근처에 옷걸이를 두어 바깥에 입고 나갔다 온 옷들을 걸어두곤 하는데 그것도 좋지 않습니다. 바깥의 나쁜 기가 묻어 들어오기 때문이죠. 가장 좋은 방법은 현관에서 먼지를 털고 들어오는 것이지만 외출복을 벗어 장롱 속에 넣고 문을 꼭 닫아두는 정도로도 괜찮다라고 봅니다. 또 한 가지는 벽에 장식을 많이 걸지 마십시오. 침실 벽에는 되도록 못자국을 내지 말 것이며 침실의 못자국은 자녀의 진로를 방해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시계나 액자 등도 가급적 걸지 말고 만약 건다면 한두 개 정도, 사진을 걸 때도 부부 침실에는 부부 사진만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 사진이나 아이와 같이 찍은 사진을 두면 부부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봅니다. 아이와 함께 찍은 사진이나 가족 사진은 거실에 두는 편이 정답입니다. 다음은 물건을 겹겹이 쌓아두지 않습니다. 침대 옆 사이드 테이블 위에나 화장대 위, 서랍장 위 등에 물건을 쌓아두지 않도록 합니다. 특히 장롱 위에 쌓아두면 기가 순환을 못해 가족 건강에 해로우며 풍수 인테리어에서는 여백을 중시한답니다. 비어있는 조금은 빈 듯한 공간이 풍수상으로는 최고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거실. 거실 베란다에도 물건을 쌓아두지 않습니다. 현관 다음으로 바깥의 기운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 바로 베란다 창문입니다. 그 창 앞에 물건을 마구 쌓아두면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게 되고 특히 방 베란다에 물건을 많이 쌓아두는데 바깥쪽에서 들어오는 정보가 왜곡되어서 하는 일이 꼬이게 되기 쉽고, 베란다 쪽에 물건이 쌓여 있으면 전망을 가려 가슴도 답답해지겠지요. 두 번째는 골프채나 수석 등은 보이지 않는 곳에 둡니다. 과시라도 하듯 골프채와 수석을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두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피할 일입니다. 풍수에서는 이런 것들을 흉기와 동급으로 여기는데 흉기가 잘 보이는 곳에 있는 건 좋지 않은 법이겠지요. 또 한 가지는 집이 협소하시다면 무거운 가구를 놓지 마세요. 특히 피아노는 가급적 들이지 말 것. 너무 무거운 가구는 가구의 무게로 인해 사람의 기가 눌린다고 합니다. 큰 가전도 마찬가지겠네요. 네 번째, 거실 테이블 위에는 유리를 깔지 마십시오. 거실의 유리 테이블은 좋지 않습니다. 유리는 노력해서 살아가려는 의욕을 빼앗기 때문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리 테이블이라면 천을 씌우고 만약 청소 문제로 유리를 깔아야 한다면 밑에 천을 씌운 다음 그 다음에 유리를 올려놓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가전제품에 먼지가 끼면 좋지 않은 건 당연하겠습니다. TV, 오디오, 전화기 등 가전제품에는 먼지가 쌓여 있지 않도록 자주 마른 걸레로 닦아 주십시오. 먼지는 나쁜 기운, 액운을 의미한답니다. TV 주위에 관엽식물을 놓으면 좋은 기운이 상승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거실에 관엽식물 한 그루는 키우셨으면 합니다. 전체적인 행운을 높이려면 거실에 관엽식물을 많이 놓는 게 좋습니다. 특히 햇볕이 잘 들지 않거나 구석진 곳에 놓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큰 화분이라면 한 개, 작은 것이라면 두세 개 정도가 적당하며 거실에 관엽식물 한 그루도 없는 집은 운기가 멎기 쉽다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어컨은 오랫동안 덮개로 덮어두면 안 됩니다. 장기간 덮어두면 흉한 기운이 발생하기 쉽고 거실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보이는 것이 싫다면 차라리 파티션 등으로 가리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화장실. 화장실 바닥을 깨끗이 하십시오. 하지만 너무 깔끔을 떠는 결벽증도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맑은 물에는 고기가 살 수 없는 법이기 때문이죠. 너무 깔끔해도 복이 들어올 수 없다는 얘기고, 습기와 더러움만 없애는 정도로 끝내주셨으면 좋겠고, 타일과 욕조는 물론 수도꼭지도 반짝반짝 빛나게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욕조에는 물을 받아둔 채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샤워 후에는 창이나 문을 열어 환기시키고 욕조에 고인 물도 곧바로 빼내시어 다음날 세탁물로 활용하고자 한다면 날이 바뀌기 전에 세탁기에 물을 옮겨둡니다. 또 하나는 세면대 주변엔 물건들을 늘어놓지 않습니다. 좁은 장소에 화장품과 세제 등이 가장 가득 놓여있는 세면대도 기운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되고, 매일 쓰는 제품만 놓고 나머지 용품은 별도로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면대 주위는 가급적 비워두는 것이 풍수학적으로 좋습니다. 또 하나는 타월은 축축하게 두지 마십시오. 목욕 매트, 목욕 타월 등은 햇빛에 잘 건조시켜 사용하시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시지요. 목욕 매트를 헤어질 때까지 너무 오랜 기간 사용하면 남편의 기운이 저하된다 합니다. 타월은 화이트가 가장 좋지만 베이지, 화이트 계열, 연한 그린이나 연한 블루 등 옅은 색상이라면 길흉에 상관없고, 화려한 색상은 음양의 기운이 강해서 영향을 크게 미친답니다. 또 하나는 욕실은 환해야 합니다. 흔히 욕실의 조명을 어둡게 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은 좋지 않으며, 습기가 가득한 음기를 쫓아내기 위해서는 밝고 환한 조명이 필수적입니다.
욕실 매트는 밝은 색으로 진한 색상의 꽃무늬나 격렬한 무늬의 매트를 사용하면 욕실의 풍수 에너지도 저하되고 불륜뿐만 아니라 사업이나 인간관계 등으로 인해 남편이 집에 자주 안 들어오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욕실 매트도 항상 잘 세탁해서 보송보송하게 말려 사용하시고, 또 하나는 안방에 딸린 욕실은 더욱더 청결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출입문을 닫으면 외부와 완전히 차단되므로 관리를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 불쾌한 냄새가 차게 될 뿐 아니라 금전운의 사각지대가 된답니다. 다른 공간에서 기껏 충만된 금전운이 유실될 확률이 높으며, 그러므로 다른 공간과 똑같은 비중으로 정리정돈을 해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현관. 현관에는 신발을 늘어놓지 않습니다. 특히 아파트에서는 외부와 통하는 길이 이곳뿐이기 때문에 유일한 기의 통로를 막으면 승진, 진로, 금전적인 기회가 줄어들며, 신발은 되도록이면 신발장에 모두 넣고 그렇지 못할 때는 가지런히 정리해 주세요. 신발장 안을 지저분하게 하지 않습니다. 신발장은 크다 싶은 정도가 풍수적으로는 길합니다. 신발장이 작은 경우에는 계절에 따라 신발을 바꿔서 수납하시고, 신지 않는 신발은 계속 넣어두지 말고 없애도록 하며, 정리할 때는 밝은 색상을 위해 어두운 색상은 아래에 수납하는 것이 좋은데, 이것은 기운이 안정되게 들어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신발장 위에 꽃을 장식할 수 있으시면 방향에 상관없이 신발장 위에 꽃을 장식해 주세요. 밖에서 들어온 기운이 상승한답니다. 이때 화병 밑에는 반드시 깔개를 깔아 주어야 운이 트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관도 마찬가지로 욕실과 마찬가지로 화려한 매트를 깔지 마십시오. 집에 어울리지 않는 고급스러운 매트는 도둑이 들 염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집에 맞는 소박하고 무난한 매트가 적당합니다. 화려한 매트를 깔아두면 이사를 자주 가게 되거나 정근이 잦아질 수 있고, 붉은색이나 파란색을 포인트를 준 흰색 매트를 깔아주면 전체적으로 운이 상승합니다. 이웃과의 교제가 염려될 때는 현관 매트를 깔지 않는 편이 낫습니다. 현관에 냄새가 나면 좋지 않은 건 당연합니다. 현관에서는 아무 냄새도 나지 않는 것이 이상적이긴 한데, 하지만 신발장이 있고 환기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현관 자체가 냄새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손님에게는 불쾌한 냄새를 풍길 수도 있으니 탈취제와 방향제 등을 사용하여 악취를 제거하거나 환기를 자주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기운이 나쁜 냄새와 섞여 나쁜 기운으로 바뀌게 되는 경우를 종종 보아왔습니다. 집안의 모든 문은 쿵쿵 닫지 않습니다. 현관뿐만 아니라 집안에 있는 모든 문과 창문은 소리 나지 않게 여닫습니다. 문이 뻑뻑한 곳이 있으면 양초를 발라 부드럽게 하고, 문에서 좋지 않은 소리가 항시 나게 되면 놀라거나 소름 끼치는 일이 생긴다 합니다. 현관이 좁거나 해가 들어오지 않는 방향이라 어둡다면 조명에 특히 신경을 써주시고, 현관은 밝은 이미지를 주어야 하므로 가구도 환한 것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현관이 어둡다면 꼭 풍경을 걸어두세요. 풍경의 맑은 소리가 나쁜 기운을 맑게 정화시키는데 많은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또 하나는 현관문 바로 앞, 그러니까 정면에 거울을 걸지 마시고 꼭 걸어야겠다면 우측은 출세운과 교제운의 효과가 있고 왼쪽은 금전운을 상승시킨답니다. 현관문을 열었을 때 정면에 보이는 거울은 밖에서 들어오는 행운을 반사시키는 역할을 하므로 피해야 하며, 거울은 반드시 테두리가 있는 것을 하셔야 하는 걸 기억해 두십시오.
그 다음은 주방. 주방 식탁에는 약을 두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약 먹는 것을 잊지 않으려고 식탁에 약을 두는 경우가 많은데, 식탁에 약을 두면 약 먹을 일이 많이 생긴다 하니 한번 바꾸어 보시기 바랍니다. 가스레인지는 하루에 한 번은 꼭 닦아주십니다. 불은 돈을 의미합니다. 돈을 벌고 싶으면 아궁이를 깨끗이 하란 말도 있습니다. 특히 넘친 음식물이 달라붙지 않게 해야 하는데 나쁜 운이 달라붙어 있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설거지한 그릇은 엎어두지 마십시오. 주방으로 들어온 운을 담을 수 있도록 그릇은 바로 놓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설거지가 끝나면 바로 물기를 닦아 정리하도록 하십시오. 먼지가 탈까봐 행주로 덮어두는 집도 있는데 이건 더 금전운을 방해하는 요인이며 행주로 들어온 운을 덮어버리는 역할을 한답니다. 만약 그래도 덮어두길 원한다면 행주가 아닌 다른 흰색의 천을 따로 장만하여 덮어두시면 됩니다. 밥과 국그릇만큼은 좋은 것으로 음식을 먹는 그릇은 그 사람의 성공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가 났거나 너무 싼 느낌이 드는 것은 그 사람의 성공을 깨뜨리거나 반감시키는 행위라 할 수 있으며, 반찬 그릇은 깨끗한 느낌만 주면 괜찮지만 밥그릇과 국그릇은 무늬가 없이 깔끔하고 흰색이거나 단조로운 걸 사용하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은 식탁 위 또는 싱크대 위에 물건을 두지 않습니다. 가족들의 음식을 만드는 싱크대, 가족이 모여 밥을 먹는 식탁이 어지럽혀져 있으면 가족의 건강을 해치는 지름길입니다. 주방 바닥은 차갑게 하지 마십시오. 단기간에 주방의 기운을 상승시키고 싶다면 바닥에 다소 큼지막한 매트를 까는 것 또한 괜찮은 방법입니다. 식탁 의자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탁의 좌석 배치가 적절하지 못할 경우 가족 간의 위계 질서가 흐트러질 수 있으며 사소한 문제로 말다툼이 많아지기 쉽습니다.
연장자와 손 아랫사람의 관계가 불편해지기도 한답니다. 연장자는 서쪽이나 북쪽에 앉고 나이가 적은 사람은 동쪽에 앉아 식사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가족의 만복이 깃들길 기원드리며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